이백삼십오 번입니다. 야, 문제가 너무 치사하고 더러워요. 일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세제곱, 맞지? 삼 엑스 제곱에서부터 쭈르륵 있는데 얘 사 승이 돼 있어. 해봤자 나는 x제곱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요것만 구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를 그냥 한번 전개시킬게요. 일 더하기 얘네들 곱하시면은 사, 얘네들을 곱하시면, 아, 뭐, 제곱부터 할까? 제곱부터 하면 이게 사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구 엑스의 사 승 나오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곱한 거 두 배. 사 엑스, 얘네들 곱한 거 두 배, 그러면은 육 엑스의 제곱, 얘네들 곱한 거는 십이 엑스의 세제곱, 이렇게 해서 뭐 삐리리 나올 건데 이거에 사 승 이렇게 나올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여기서 정리해서 본다면 일, 그 다음에 x개수 이거밖에 없죠. 더하기 사 엑스. 제곱은 이거랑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십 엑스 제곱 이렇게 되고 나머지 뒤에는 삐리리라 생각을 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한다? 이 제곱이 아니죠. 제곱. 한 번 더 제곱을 시켜야 되고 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요거 제곱되는 거 십육 엑스의 제곱 있을 거고 얘네들 곱하는 거 두 개 있을 거니까 이십 엑스의 제곱, 요 정도만 생각을 합시다. 그래서 삼십육 엑스의 제곱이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